좀 돌이켜 본다고 한다면 이 스피드를 살리는 과정에서 나왔던 옵사이드 범실들이 좀 치명적인 고려대학교예요. 라인아웃 길게.
고려대학교는 아직까지는 고려대학교의 공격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포트 도와주면서 럭을 형성합니다. 가운데로. 자, 끝까지 밀어붙여 보는데요. 김현진 선수도 볼을 좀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오동호 왼쪽 선택. 길게 라인 쪽을 봤습니다.
국군체육부대의 수비도 만만치 않죠.
자, 줄듯하면서 사이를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 달려가면서 결국 트라이를 찍어냅니다.
트라이. 원영화 제가
원영화의 득점.
좋은 플레이가 나왔네요.
국군체육부대의 수비가 좋다고 얘기하는 순간 트라이가 나왔네요.
원영화 선수가 줄듯하면서 본인이 결국 캐리어로 나가게 됐고 득점을 하게 되는 고려대학교 곧장 트라이로 점수를 따라붙습니다.
이번에는 그 하프 9번의 하프 선수는 주로 연결하는 선수인데 정말 개인기의 센스에 의한 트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원영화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14일에 펼쳐졌던 OK전에서 선발로 출전을 하고 지난 경기엔 잠시 휴식을 가졌었는데 오늘 또 선발 출전하면서 본인의 역할, 트라이를 통해서 또 본인의 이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사실은 대한민국 럭비 역사와 함께 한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전통의 팀이에요. 그 보성 전문 시절부터 그 한국인 중심으로 최초의 럭비팀이 만들어졌고 그 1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고려대학교의 럭비부입니다.
자, 결국 이제 트라이를 찍으면서 점수는 2점 차, 컨버전 킥까지 성공시키면 동점으로 가게 됩니다.
이러면 또 경기가 몰라지는 거거든요.
컨버전 킥 정확하게 포스트 사이를 빠져나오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동점이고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사실은 국군체육부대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금 현실이에요. 그래서 고려대학교는 지금 따라잡은 점수를 어떻게 또 도망가느냐 또 벌려놓느냐가 상대방을 압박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